잠시 비행기 모드 하고 됐어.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토끼띠의 전설 서창민
이지민입니다.
인증하겠습니다. 일단 철봉 먼저. 그거 기름 먼저 할게. 상규. 바벨 먼저 할게. 자, 여자 바벨 35파운드 metcon 바벨 15파운드 plate lockjam 꼽혀져 있고, 반대쪽도 15파운드 lockjam 꼽아져 있고요. 남자 45파운드 metcon 바벨 25파운드 plate, 반대쪽도 25파운드 plate lockjam 꼽아져 있습니다. 길이는 여기 풀업 스테이션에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2m 돼 있고요. 풀업 인증 팔 안 닿고요. 지민아, 상교, 자 반대 돌았어. 오케이, 됐어. 안 닿고요. 네. 저 안 닿는데 제가 다쳐서 팔이 안 펴집니다. 상규 저 뒤에서 시작하면 돼. 야. 지민이 네가 저 반대쪽에 서 있어야겠다. 카메라를 가려서. 거기 서 있어야겠다. 내랑 같이. 상규 준비됐나? 간다. 그냥 하자. 간다. 10, 10, 9, 8, 7, 6, 5, 4, 3, 2, 1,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오케이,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어. 하고 뛰어오니. 하나, 나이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뛰어! 됐어. 자, 시간 볼게.
와, 중간 총 맞았어요.
그 뭐지?
입술 맞았어. 너무.
꺼도 되거든. 내가 확인해 볼게. 몇 분인지.